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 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 아는 것이 곧 힘이고 권력이다.
여신이시여.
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 사람을 잘못 찾아와 이미
여신이시여.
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죽여주마! 따라잡을 수 없을걸!
원한다면
내가 지켜야만 하는데.
빛은 언제나 비출 테니까. 시간 흐르는 법.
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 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
이 칼날 어! 아직 느리다.
어디서
모두를 지켜야.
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
친구들!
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. 넌 날 막을 수 없다.
막이 내리네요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
차원을 뛰어넘어 여신의 명이란다.
어디서
내가 지켜야만. 여신의 명이란다.
아는 것이 곧 힘이고 권력이다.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따라잡을 수 없을걸!
사람을 잘못 찾아와 이미
여신이시여.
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머리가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보아라.
내가 지켜야만
넌 날 막을 수 없다. 빛에 쌓인 어둠이
시간이 흐르는 법.
넌 날 막을 수 없다.
혼돈의 시간 속.
넌 날 막을 수 없다.
혼돈의 시간 속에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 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 이 칼도 아직 느리다. 어디서?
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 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
보아라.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.
막이 내리네요.
넌 날 막을 수 없다.
따라잡을 수 없. 불꽃의 창이여!
넌 날 막을 수 없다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
파멸은 여신의 명이란다.
거짓으로
혼돈의 시간 속에. 여신의 명이란다.
버텨봐라.
차원을 뛰어넘어 여신의 명이란다.
장작으로 삼아주마.
축복을 거두면 어둠이 내리지.
머리가
아는 것이 곧 힘이고 권력이다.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장작으로 삼아주마. 사람을 잘못 찾아와 이미 껐다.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지옥의 망자들이여.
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여신이시여.
낱말은 새가 듣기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.
빛의 놓치지 않겠습니다. 지옥의 망자들이여.
돼지가
시간이 흐르는 법.
날 거스르는 자들이여.
하늘의 평화를. 황명이다. 머리가
어디서?
미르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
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,
내가 재앙이 되겠다.
내가 지켜야만.
장작으로 삼아주마.
어두운 빛을 물들이고 넌 날 막을 수 없다.
사람을 잘못 찾아온 그는 이미
니시여.
멍청하게 어딜 보는 거냐? 이 칼날 아직 느리다. 어디서
모두를 지켜요.
여신의 명이란다.
아직 느리다. 이다. 아직 느리다.
아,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어딜 보는 거야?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.
빛에 쌓인 어둠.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이제 알겠어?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.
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.